커피 둘. 계산 네가 해라.
아니, 너무 맛있어.
아니, 녹음을 하고 있거든?
어.
근데 <laughs> 소리가 안 들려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근데 별게 없어.
괜찮아. 선물을 주는 게 중요한 거지.
그치, 마음이 중요한 거지.
마음이 중요한 거지. 우와.
뭐?
이거 와, 이거 개 맛있는데.
아니, 이건 당연히 맛있는 거고. 나 이거 샀어.
아, 개 귀여움.
어, 뭐가 없어.
고마워.
이거 마시고 얘기야.
이거 일본 거야?
아니, 이건 우리 집 거야.
나 되게 자연스럽게 넣었다.
아니.
땡삼 땡삼.
어, 원래 그 가방 새로 산 거야?
선물 받았어. 생일 선물로.
오.
그지?
너 거 봐봐.
좀 찍었네. 아, 개 짜증나. 오, 감성. <laughs>
그게 구라치는 거 아니야? 생으로 먹는 걸?
아니야, 원래 생으로 먹는 거야.
아니, 냄새부터 이상한데? <laughs> 음. 내 해명할 정도야?
아니, 내가 일단 단톡방을 늦게 받고.
안 나오네?
뭘 찍는 거야?
아, 빨리 해줘.
이게 뭐해?
아니, 미친 거. 나 제가 저렇게 잘 추는지 몰랐어.
<laughs> 아, 이게 이래서 항상 켜놓고 있어야 된다니까? 언제 해줘?
응? 안 할 건데?
한 달 봐, 그러면.
열심히 가.
아, 조심히 가. 카톡해. 간다.
아, 개웃기는데. 가. 빠이빠이.
추워, 너?
완전 추워.
근데 차가워.
추워, 추워. 근데 발이 따뜻해.
아, 손이 안 보이잖아.
아, 정말. 어머! 어머, 너무 귀여워.
마연 씨, 분노는 충분히 이해해요. 그런데 아무 준비도 없이 엘와이
운전자 전화번호 좀 알려주시겠어요? 만약에 우리 회사 직원이면.
<laughs> 귀엽다. 귀여움. 아, 나 근데 이런 거에 돈 안 쓰기로 했어. 참아야 돼.
같이 산 바지가 아니네요? 이런.
어, 어. 충격, 입밴 당하다. 아. 내 교자 가볼까?
난 좋아.
이런 거겠지? 근데 하이볼집인데? 어? 진짜 교자집인데?
그래요?
안 필요해요.
근데 갑자기 막, 막 붙어.
아, 뭐야 이거? 귀엽지? 뺏어가야겠다. 너 어떻게 가방 만져볼 수가 있어? 나 진짜 얼마만이야?
뭐 이런 이런 저런 일이 있었습니다.
진짜 쿨하지.
집 가서 읽어봐.
집 가서 읽으라고? 아, 궁금한데.
난 이걸로 했지.
난 이걸로 했지. 왜 했냐면 앞 편지에 적혀 있음.
나도 편지에 적혀 있어.
<laughs> 알았어.
잠깐만, 다음 검수 한번 할게.
왜 했다고?
너 외널이야? 너 외널이지? 나? 몰라 잘. 너 외널이야? 너 나랑 잘 바꾸자. 와, 생환상 같아요. 하나, 나는 뭐해? 너는 애. 아, 귀여워! 하나, 둘, 셋.
어머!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김인형 너무 귀여워. 뭐야?
이거는?
안 친해 보여.
어. 어?
어, 좋아.
이거 세 개 해도 돼?
어.
네 개 해도 돼?
어.
안 친해.
마지막 대화 나왔다잉? 어, 그 답장 안 했어.
근데 얘 개 잘한다. 인피니트 정국 닮았다. 저기 또 애가 신나가지고 그치 벽 잡아야지. 사실 옷도 이미 두 장 사줬어 미친.
조심히 가시고요.
갔다 올게.
선물 사올게.
너네들도 안 그래.
우리들 보러 가자.
야. 아, 내 독일들.
안녕.
조심히 해타네요.
가. 다음에 봐요. 조심히 갔다 와.
갔다 올게.
우리 또 만날 수 있을까? 이월 안에? 절대 불가능.
힘들지 않을까?
절대 불가능인가?
조심히 갔다 와. 갔다 올게. 내 파트너 잘 챙기고. 너무 걱정하지 마.
간다. 아, 간다.
아빠랑 엄마한테 전해줄 말이 있니?
뭘 먹어볼 거야?
아니, 두 집 다 하나 봐.
와, 대기줄까지 생겼어. 대박.
뭐야 이거? 아, 나.
아니 근데 일단 저 배추가 문제야.
근데 음식을 안 찍었다.
응. 뭔 음식?
음식 동영상을 안 찍었다.
안 찍어도 돼.
아니야, 그게 포인트야.
너 왜 쳐다봐?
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방금?
이게 진짜 맛있어서 우리 오빠는
다, 아, 다시 다시 꺼내줘. 영상 찍게.
난 이미 찍고 있었는데? 도전 아니야, 도전?
알죠. 자, 지금부터 시작.
찍고 있어? 얘들아, 내가 선물을 줄게. 이건 우리 연희동 앞에 있는 설화가 안에 되게 맛있는 빵집이 있는데 거기서 파는 되게 유명한 초코 랑그드샤야. 내가 진짜 예쁘길 바래.
아 진짜 근데 귀엽게 생겼다. 나 지금 기억 하나도 안 나고.
올, oh my god.
What's in my bag?
이히리베가 내가 사랑한다는 거야? 어. 이히리베 부시. 이비 내가 기억하고 있는 이히리베 오구치는 뭐야?
어, 그거 아니야?
이리 요거트는 피동적이라고.
거기 잘 가지 말고 갔다가 돌아오지 마 이런 거 어때?
아.
<laughs>
아니 나 근데 민경빈 얘기할 때마다 너무 그 솔로지옥 인터뷰하는 거 같아서 킹받아. 뭔지 알아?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
너 다 썼어? 너 다 했어?
어.
아 잠깐만, 그럼 너네 얘기하고 있어봐.
어.
아니 그 이소영 있잖아.
오케이.
어.
너 꺼져서 이게 이 얼굴이 안 나올 것 같은데?
그치?
아이고, 내 걸 다 가려.
아 그렇네. 너무 티나지 않아?
그러니까 나도 누구야?
느낌이 산장 느낌이긴 하다, 그치?
어.
뭐야? 뭐긴 뭐야?
뭐야, 그게.
뭐야? 뭐야?
야!
아, 많이 먹었다는 게 착각.
돈 열심히 모으고 있잖아 지금.
야, 우냐? 야, 우냐?
어, 집 짜는 것 봐, 지금. <laughs> 아, 지금 눈물 안 나서 지금.
아, 그니까.
있어요, 돈 있어요.
울어봐, 울어봐.
오케이, 백만 원.
야, 울어봐.
바로 땡겨버렸네.
울어봐라고.
아직, 아직 기다려봐. 안 보여.
아, 형이랑 돈 받고 그 진짜 진짜 아련하다.
일 호선 그
은정아, 가서 잘 지내.
너가 버렸다고.
양파야, 왕따 당하지 말고. <laughs> 우리가 실용적인 선물 하나랑 감성적인 선물 하나랑 너가 좋아하고 갖고 싶어하는 선물 하나 이렇게 세 개 준비했어.
네가 우리 버렸다고.
지금 우는 거야, 웃는 거야?
현정아, 지금 우는 거야, 웃는 거야?
아, 그 그냥 기획 때? 그냥 그냥 오티에 아니 오티래. 미션 할 때 하는 거지.
그 밤새지 말자고 그런 거였지 그날.
아, 내가 킨 거구나. 아니, 나 안 켰어.
어, 그날 너무 웃겼어 진짜.
왜 켜졌지?
어, 맞아, 그때 있었어.
아니, 영상에 키는 게 없는.
동영상 찍을 때 야 우리 이제 밤새지 말자.
아, 눈물 나. 잘 살아.
아니.
그러니까.
잘 지내.
아니 민수 형?
아프지 말고 건강히 잘 지내.
그것이 알고 싶다, 우리.
인터넷 그렇게 잘 지내.
어떻게 찍었는데 봐봐. 여기서 가자.
잘 가.
잘 갔다 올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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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언제 찍어줘?
찍었는데?
아, 그래? 아, 지금 말을 안 하네.
마지막으로 같이 찍자.
여기서? 좀만 옆으로 가서 찍자.
아, 여기 조명 이쁜데.